네, 안녕하세요. 역사서에는 역사를 한자 한자 쓰고 한자 한자 해석하는 역사 프리즘 삼릉경입니다. 오늘은 규원사화태시기 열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. 많은 분들이 잘 알 수 있는 내용이죠. 네. 황제 헌원과 치우천황이 탕록에서 싸웁니다. 아직 싸움은 일어나지 않았어요. 네. 우리가 뭐 이렇게 다 알고 있는 이야기잖아요. 탕록에서 약 칠십여 차례 싸웠다 라는 내용이죠. 음. 그것도 십 년 동안 싸웠다는 얘기가 나와요. 칠십여 차례. 엄청 많이 싸운 거죠. 거의 한 달에 한 번꼴 싸운 거 아닌가요? 음. 그러면 양쪽 다 엄청난 손해를 입힌 거잖아요. 어쨌든 중토에서 일어난 일입니다. 중토. 네, 그러니까 우리 선조가 중토에 있었다는 이야기예요. 음, 그 이야기를 좀 하는 거죠. 자, 그러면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에 회수. 자, 물 이름 회자랑 매대가 있는데 이 매는 어디일까 궁금해요, 저도. 그래서 대충 적어놓은 곳은 태산과 태백산을 적어놨습니다. 회대 할 때 회수와 태산이 주로 많이 쓰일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기연은, 기연은 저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그냥 기연으로 적어놨어요. 그래서 기연의 땅을 다하여 그곳을, 자, 근거거자가 차지하고 막았다는 뜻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근거로가 보다 해석이 매끄럽지 않죠? 그래서 근거를 찾으면 쭉 내려가다 보면 해석하는 그 부분 옥편에 보면 어, 차지하고 막았다는 뜻이 있습니다. 너무 그 근거 거자란 그 부분을 이 노인분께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신 거예요. 쓰임새를. 우리가, 우리가 어떻게 알고 보니까 그렇게 쓰임새를 잘 알고 계시니 글을 지어도 엄청 복잡하게 글을 지으시지요. 그리고 이에 탕록의 성에 자리 잡았다. 그러니까 탕록이라는 그 뭐 벌판이겠죠? 그 벌판의 한쪽에 성, 성에 그 집택이라는, 집택이라는 부분이 이제 자리 잡았다는 뜻도 있어요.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, 또 이제 회대가 나오죠. 그 회대에 옮겨서 옮겨서, 여기 지금 쫓을종이 나오죠. 옮겨서 쫓아, 어, 그다음에 갈주랑 올레가 나오죠. 오고 가고 그렇게 하는 게 낫죠. 그리고 좀 뒤에 불을, 불을 호자하고 하여금 영자 옆에 지금 천하가 나오잖아요. 천하를 한번 앞으로 넣어봤거든요. 말이 되나? 어떠니 조금 말이 안 돼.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것보다 이 순서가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천하를 뒤로 빼고, 뒤로 빼고 다시 이제, 어, 말하면 희대에 옮겨 쫓아 오고 가고 이름을 부르며 명령하는 이 하늘 아래에, 하늘 아래에 대개 이때에, 이때에 여기 되게 중요한 이제 아주 중요한 부분이 나오죠. 중토가 나온단 말이에요. 이때. 이때 중토가 나와요. 이때 중토의 사람들의 무리가 어 뭔지 모르겠으나 뭔지 모르겠으나 의지하여, 우리가 의지하여서 우리가 의지하여 지금 그 기릴병이 의지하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는 거니까 우리가 의지하여서 화살, 화살시, 그다음에 돌의 힘으로, 돌의 힘으로. 그러니까 이때의 사람들은 화살이나 돌의 힘으로, 그러니까 화살도 어떤 그런 돌 조각을 넣을 수도 있겠고 그렇겠죠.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 장면에 보면 이런 부분이 나오죠. 그러니까 아니불자의 풀에 풀 수 없었다. 뭘? 갑옷과 투구, 저 갑옷계와 갑옷갑. 그러니까 계갑을, 계갑의 쓸용, 쓰임에 대해서 어, 풀 수가 없었다. 그러니까 몰랐다는 거죠. 전혀 모르는 거죠. 저, 그러니까 갑옷, 이 갑옷에 나온 부분, 갑옷과 투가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는 거예요. 왜? 철의 사용에 대한 부분, 그러니까 이 청동기에 대한 부분을 모르는 게, 모르니까. 청동기는 또 이 왕들의 사용이었으니까 전혀 몰랐던 거죠. 그러니까 그, 그 당시 때는 농기구보다는 어떤 이 전투기구를 더 많이 만들었나 봐요. 어쨌든 그래서 이제 그 옆에 또 자랑 이제 갑치를 볼게요. 또 그 값어치, 값어치를 치우씨는 법력이 높고 강하여 마음이 놀라고 쓸개가 찬, 이렇게 해석했어요. 와, 그러니까 쓸개가 찬다는 거는 간담이 선하다는 거죠. 그래서 매양매, 매번 싸울 때 문득, 그러니까 다른, 다른 그 치우씨랑 싸우면서 다른 것들이 싸울 때 문득 패했으니, 자, 여기, 여기에 뭐가 나오냐면 이제 운급, 헌원기에 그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. 헌원기에 보면은 그 장소를 이르러, 그 장소를 이르러. 근데 여기서 지금 운급 헌원기에 그, 그 장소를 이르러라고 했는데 사실 보면은 소위예요. 그러니까 운급 헌원기의 소위 계속해도 되는 것 같아요. 소위 어, 치우씨가 비로소, 치우씨가 비로소 만들었는데 어, 갑옷과 투구를 만들었다. 계각과 구무를 만들었다. 만들었으니 여기 지금 그 투구 무자가 안 나와서 제가 한자를 크게 좀 약간 활자를 좀 키웠어요. 그러니까 어, 파워포인트에는 한자가 나오는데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프로그램에는 안 나오는 거예요, 투구무가. 그래서 제가 하, 그걸 키웠어요, 그냥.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돼요. 투구무는 만들었으니 이때 사람들이 동두철액이라 동두철액자를 알지 못했다. 자, 동두철액은 동으로 머리에, 철으로 철로 이마에 만든 걸 말하는 거죠. 그러니 얼마나 대단해 보였겠어요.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, 또 가히 상상하여 보면 그 낭패가 심하였느니라. 아, 또 낭패는 또 되게 재밌게 썼어요. 어, 낭패는. 이게 또 음차로 썼단 말이에요, 낭패는. 그건 해석이가 또 애매하죠. 어떤 때는 음차 쓰고, 어떤 때는 뜻만 쓰고. 자, 오늘 여기까지 굉장히 짧게 대신에 굵게 규원사화 열여섯 번째 태시기 부분을 한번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